안녕하세요. 상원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사진은 공원 같은 분위기지요. 바로 제가 근무하게 될 상원고등학교입니다. 큰 운동장과 야구장도 있어서 도심 속 공원 같은 곳입니다. 사실 여러 가지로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새롭게 만날 아이들과의 수업 어떻게 할지 고민하다가 구오구사의 공부에 대한 생각, 국어 공부 이렇게 하자를 준비했습니다. 상원고생이 아니더라도 국어를 배우는 아이들이라면 이 내용을 통해 공부의 방향을 생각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모자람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 모자라는 점을 채우기 위해서 삼십여 년간 제가 가진 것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수업 모형이나 자료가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굴러가면서 커질 것이라 믿습니다. 저희 작은 수고가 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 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에게는 기쁨입니다. 스스로 제가 하는 수업을 플랫폼 바탕 융합형 국어 수업이라고 합니다. 플랫폼 바탕 융합형 국어 수업이란 교육의 장이 교실만이 아니라 교실 밖 공간, 특히 인터넷 공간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그 공간을 활용하여 효과를 얻는 국어 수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수업 관련 자료는 모두 인터넷 블로그와 카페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한글 문서 자료와 파워포인트 자료를 올렸지만 지금은 동영상 강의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실제 교실 수업에서도 컴퓨터를 활용합니다. 먼저 국어 공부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오기 전에 예비고 과정을 듣고 학교에서 국어를 배우고 다시 학원이나 인강을 통해서 공부하지만 국어 성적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공부를 안 한 경우는 하면 되겠지요. 공부를 하는데도 성과를 얻지 못한다면 그 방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어 공부의 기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공부의 기본은 반복과 복습입니다. 단칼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복적인 공부를 통해서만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기본 교재의 선택입니다. 방송이나 신문 등의 광고를 보면 이 세상에 아픈 사람은 아무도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마찬가지로 국어 관련 책도 너무 많습니다. 그 많은 것들을 다 볼 수는 없는 일이지요. 내게 맞는 교재를 선택해서 그것을 중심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면 내신을 공부하면서 학교 수업이 아니라 학원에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실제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를 낼 때는 수업한 내용이 중심이 되고 기출문제는 제외됩니다. 수능에서도 기존 참고서에 있는 문제들을 제외합니다. 가장 좋은 기본 교재는 학교에서 배우는 교재입니다. 셋째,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문제풀이 중심의 공부를 하면 변형된 문제가 나오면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본문 중심의 공부를 한다면 국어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확립되면서 국어 실력은 저절로 늘어나게 됩니다. 본문 중심의 공부를 한 후 문제를 풀어보면 됩니다. 자, 제가 공개하는 수업 자료나 영상 강의는 실제로 교실 수업에 활용하는 것들입니다. 그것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교과서나 블로그의 자료를 먼저 읽습니다. 이. 그리고 영상 강의를 들으십시오. 이때 배속을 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삼. 그리고 교과서나 블로그를 통해 내용을 다시 확인합니다. 사. 마지막으로 영상 강의를 통해 확인하고 정리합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시간 없는데 언제 이렇게 공부하느냐고. 그렇지 않습니다. 수학의 예를 들어 볼까요? 수능 수학 삼십 문제를 위해서 풀어본 문제가 얼마나 될까요? 아마도 몇만 문제는 될 겁니다.
이렇게 반복하는 과정에서 국어 공부를 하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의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급할수록 둘러가라는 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 블로그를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로 접속합니다. 자, 네이버 검색 엔진에서 제 이름 박전현을 입력합니다. 공식 사이트를 클릭하면 블로그로 링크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네이버에서 박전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인물 정보에 박전현 나오죠. 사진은 사실은 제가 가발을 쓴 모습입니다. 자, 공식 사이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이 어, 제 블로그가 나오는데요. 제 블로그 포스팅하는 원칙은 어, 하루는 수업자료, 하루는 또 체험활동, 여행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어, 여러 가지를 눌러볼 수 있는데 메뉴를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어, 즐겨찾기를 누르면은 또 뭐 즐겨찾기, 국어교사 박전현은 이런 내용 나오죠. 자, 주제별 찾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주제별 찾기를 누르면 여기 분야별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고등학교 문학작품 해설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고등학교 문학작품 해설을 누르면은, 자, 블로그 활용 수업하기인데, 자, 여기는 기계 목소리로 제 블로그 활용하는 방법을 어, 설명해 두었고요. 시간이 날 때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한번 쭉 내려와 볼까요? 자, 작가별로 작품 찾기도 있고, 자, 여기는 지금 제목으로 찾는 부분입니다. 장르별로 작품 찾기도 있습니다. 그럼 문학 작품만이 아니고 또 독서와 문법 이런 자료도 또 강의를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자, 생가와 문학기행 내용도 있고, 자, 이 아래쪽에 보면은 많은 작품들이 제목 순서대로 정리가 되어 있죠. 뭐 지금 상당히 많은 한 오백여 편 이상의 작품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먼저 자, 조지훈 시인의 낙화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낙화가 여기 있네요. 어, 낙화를 누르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메뉴의 주제별 찾기를 누르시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어디서나 주제별 찾기를 누르면 목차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자, 문학 작품을 바로 본문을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 작품을 이해할 수 있는 배경이랄까요? 그런 내용을 소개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영상 강의입니다. 어, 소지훈의 낙화 해설을 수업 시간 하면 한 1시간 좀 걸리겠죠. 그 십사 분 안에 정리를 한 영상 강의가 있고요. 그럼 이걸 활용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낙화와 관련되는, 낙화를 위한 도움이 되는 링크 자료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작품 읽기 해가 시 본문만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감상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수업을 듣고 노트 정리를 하면 이런 결과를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작품 정리를 했고요. 활동하기는 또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제시하고 또 답을 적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랫부분은 피피티 자료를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서 올려두었습니다. 자, 물론 여기에서도 자, 피피티 자료를 누르면은 다운을 받아서 피피티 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낙화를 확인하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주제별 찾기를 누르면은 메뉴로 돌아가서 또 다양한 부분을 찾아볼 수 있겠죠. 자, 고등학교 문학작품 해설을 다시 누르면은 또 제목별로 작품을 이렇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문학작품만이 아니고 독서와 문법 자료도 여기 있다라고 했죠. 쌤 앞으로 더 많은 자료들을 어, 전부 다 영상 강의 자료를 만들어 올릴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적절히 활용한다면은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가 하는 이야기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국어 공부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상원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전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